네, 좋은 제품을 애국 기업을 제가 소개해 드리는데요. 산양유 좋은 거 아시죠? 아, 단백질, 네덜란드 단백질을 서울대학교 김형국 박사가 연구 개발한 건데요. 백 퍼센트 네덜란드입니다. 하루에 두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다이어트도 되고 단백질, 근육 빵빵합니다. 전화하세요. 이봉규TV 구독자님께 특별 할인합니다. 떠도는 여러분의 고견을 떴습니다. 오늘 떠평은요, 아, 제목이 일본이 더 큰 원수 국가인가, 중국이 더 큰 원수 국가인가. 답은 뻔하죠. 그러나 내용이 아주 좋습니다. 일단 읽어드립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두말할 것도 없이 오백삼 대 삼십육으로 중국이 더 큰 원수다. 일본은 부스러기라도 남겼지 중국은 다 가져만 갔다. 일본에 위안부가 있다면 중국에 오십만에 이르는 환향녀가 있다. 중국은 사실상 천삼백구십이 년 이성계의 조선 건국에서부터 천팔백구십오 년 하관 시모노세키 조약 때까지 오백 년간 조선을 속국으로 지배한 것이 사실이다. 천사백칠 년 태종은 중국을 숙모한다는 모화루, 모화관을 세우고 영은문의 전신 홍살문도 세워 중국 사신을 영접해오다가 중국의 요구로 천오백삼십구 년 중종 때 중국의 은혜를 영접한다는 영흥문으로 이름까지 바꿔 세운 것이다. 시진핑이 트럼프에게 한반도는 중국의 일부였다고 말해 우리를 분노케 했지만 사실 그들은 오백 년 이상 그렇게 생각해왔다. 조선은 무력을 사실상 포기하고 중국 밑으로 스스로 기어들어간 나라였다. 중국 황제가 승인을 해야 왕이 될 수 있었다. 매년 바쳐야 하는 온갖 공물에 백성들의 진이 빠졌다. 심지어 중국 사신의 서열이 조선 왕보다 높았다. 사신이 한 번 뜨면 조선의 산천초목이 떨었다. 중국 조정에 뇌물을 바치고 사신에 임명된 자들이 조선에 와 본전의 몇 배를 뽑았다. 중국 사신이 오면 조선 왕이 나가 영접하던 곳이 영흥문이었다. 중국 황제의 은혜를 맞이한다는 것이다. 천팔백구십사 년 발발한 일청전쟁에서 패한 중국이 천팔백구십오 년 사월 십칠일 일본 시모노세키에서 일본의 이등 방문과 중국 청나라의 이홍장 간의 조인한 조약에서 청국은 조선이 완전한 자주 독립국임을 인정한다라고 선언함으로써 조선은 중국의 오백 년 지배에서 독립할 수가 있었던 것이다. 그리하여 서대문 모화관을 독립관으로 바꾸고 영흥문 자리에 중국으로부터의 독립을 기념하기 위해 독립문을 세운 것이다. 독립하면 일본으로부터 독립으로만 아는데 서대문에 있는 독립관이나 독립문은 삼십육 년간 지배해온 일본으로부터의 독립을 기념하기 위한 것이 아닌 오백 년 동안 지배받던 중국의 압제에서 벗어나게 된 것을 기념하기 위해 천팔백구십칠 년 서재필 박사가 주축이 돼 지은 것이다. 그런데 중국 공산당을 존경하고 반일을 내세우는 민주화 운동권이 권력을 잡으면서 중국이 우리에게 준 막대한 피해는 묻히고 잊혔다. 마침내 육이오 남침을 김일성과 모의하고 우리 국민 수십만 명을 살상한 마오쩌둥을 존경한다는 대통령 두 자, 노무현, 문재인까지 등장했다. 독립문에 대한 오해가 희극이 돼버린 사례가 문재인의 이천십팔 년 삼일절 기념식이다.
머저리 대통령이 삼일절 기념행사를 마치고 독립문 앞에서 만세를 불렀다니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이천십팔 년 삼일절 삶은 소대가리가 서대문 독립문에서 태극기를 들고 만세 부르던 것이 떠오른다. 이게 좌빨 간첩이다. 우리를 중국으로부터 독립시킨 것은 일본이고 우리를 일본으로부터 독립시킨 것은 미국이다. 이렇게 볼 때 우리에겐 오일, 아, 팔일오만 광복 아니라 사일칠도 광복절이니 둘 다 기념해야 될 것이다. 첨부 이조는 무사 출신인 이성계가 고려 조정을 뒤엎고 역성혁명을 일으켜 한명회의 할아버지 한상직을 명나라의 사신으로 보내어 우리가 고려를 마감하고 새로운 국가를 건설하는데 화령과 조선 중 어느 것을 택하오리까? 라고 명태조에게 아뢰니 너희 나라는 과거에도 조선이었으니까 조선으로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국명부터 명나라로부터 하사받아오는 스스로 명의 속국으로 기어들어갔고 무사 출신이 무를 버리고 문약한 숭유 억불 정책으로서 스스로 군대를 버리고, 즉 이것은 무장해제한 것이고 문의 통치로서 명나라의 속국으로 자발적으로 택한 것이다. 역사의 문외한인 뇌무현과 문재인은 역사를 모름으로 일본의 적대감만 표하고 중국에는 은혜를, 은혜의 국가로 알고 스스로 이성계처럼 낮은 포복으로 기었다. 이렇게 글을 맺는데요. 여기 말미에 숭유, 억불이란 단어가 나오는데 숭유는 이제 유교를 숭상하고 다시 말해서 이제 뭐 무보다는 이제 문 뭐 그런 거죠. 예를 숭, 뭐 높이 본다는 거죠. 그리고 억불, 불교를 억제했다 이런, 이런 거니까 유교를 숭상하고 불교 어, 억제하면서 무를 버리고 스스로 군대를 버렸다 이런 문자를 쓴 겁니다. 이분이 상당히 그 역사에 대해서 내공이 있는 분이 본인의 이름은 쓰지 않고 이 글을 썼는데요. 이 글이 에스엔에스에 화제가 돼서 제가 떴는데요. 대충은 우리가 아는 얘기죠. 그러나 이제 요분처럼 뭐 자세히 이렇게 쫙 그렇게 정리를 한 건 아니지만 대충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얘기죠. 일본이 더 큰 원수인가 중국이 더 큰 원수인가? 상대가 안 되게 중국이 더 큰 원수고요. 피해도 일본의 피해 받은 것보다 중국의 피해 받은 게 훨씬 더 많고요. 기간도 훨씬 더 길고요. 여기 그래서도 지적했지만 일본은 그래도 우리에게 남긴 게 있습니다. 근대화 작업을 해줬어요. 뭐 철도라든가 여러, 여러 가지 무슨 뭐 공장이라든가 그다음에 기관 시설이라든가 이런 걸 남겨줬지만 중국은 털어가기만 했어요. 심지어 사람까지 다 털어갔죠. 여성들 특히 많이 털어갔고요. 왕족까지 인질로 뭐 데려갔으니까. 예, 그리, 그리고 뭐 퍽하면 뭐 위안부 얘기하는데, 아니 위안부 피해보다 중국에 끌려간 환양녀 피해가 훨씬 더 압도적으로 많고요. 피해 사례도 끔찍한 사례가 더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이 좌파들은 왜 그럼 왜 일본은 죽창가를 들고 왜 못 살게 구느냐? 좌파라는 게 뭡니까? 주사파라는 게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피가 땡기는 거 아니에요? 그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가 어디예요? 중국, 러시아예요. 그러니까 그쪽이 피가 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은 뭐야? 자유민주주의. 이 그쪽, 그러니까 미국식 자유민주주의가 일본, 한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일본은 싫은 거고, 어떻게든지 일본은 싫은데 그냥 싫다고 그러면 명분이 약하니까 일제시대 삼십육 년간 피해받았던 거, 그 다음에 그거에서 또 위안부 문제, 징용공 문제 이런 것도 트집 잡아가지고 이제 그런 거죠. 근데 근본적으로는 공산주의 피가 땡기고 자유민주주의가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러시아가 좋고 북한이 좋고 일본, 미국은 싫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냥 싫다고 그러면 안 되니까 이렇게, 아, 공산주의라서 민주주의가 싫다 이러면 또 안 되잖아요. 그 명분은 내세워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트집을 잡는 겁니다. 아이고, 이 도둑놈들, 이 주사파들이 이렇게 역사 왜곡을 하는 거. 이게 이것도요, 예, 공통점입니다. 역사 왜곡하면 또 공산주의예요. 중국, 러시아가 역사 왜곡하는 거 아주 기가 막히죠. 김일성 왜곡하는 거 기가 막히고요. 솔방울을 던졌더니 수류탄이 되고, 예? 그거 아시잖아요. 뭐 연, 연꽃을 타고 압록강을 건너고 뭐, 뭐 말도 안 되는 개구라치잖아요. 김정일이가 세 살 때부터 뭐 벤츠를 몰았대거나 백마 타고 어찌가 순 이게 뻥치고 선전하고 왜곡하는 데는 공산주의가 선수들이잖아요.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국가라든가 자유민주주의 신봉자들 여러분들이나 그러면 뻥을 쳐도 귀엽게 뻥을 치지 얘네들 같이 뻥을 안 쳐요. 안민석이 보세요. 삼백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최서원 씨 은닉자금이 삼백조 이러잖아요. 페이퍼 컴퍼니가 사백 내지 오백 개. 구라를 쳐도요. 우리는 뭐 구라를 치면 페이퍼 컴퍼니가 있다 요 정도 구라를 치잖아요. 그것도 그렇게 잘 구라도 안 쳐. 근데 네 개 다섯 개도 아니고 사백 개 오백 개가 있다잖아요. 줘도 삼백조 이렇게 구라치잖아요. 얘네들은. 피가 그런 겁니다. 피가 뻥, 거짓, 선전 이게 통하는 게 중국, 예, 북한, 러시아예요. 그 영화도 그렇잖아요. 이 중국 사람도 막 날아다니잖아요. 뻥을 쳐도 그냥 막 날아다니고 막 뻥치고. 근데 미국 사람은 날아다녀도 과학적으로 날아다녀요. 아이언맨 여기다가 원자력 그 추진력이 되면은 미래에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야. 근데 중국은 그냥 맨손으로 칼 가지고 맨손으로 붕붕 날아다니잖아요. 과학적 근거 하나도 없이 날아다니는데, 그래도 미국 사람의 뻥은 여기 그 원, 아이언맨 원자력. 그 다음에 배트맨은 이 날개가 있잖아요. 예, 날개로 그것도 붕붕 날르는 게 아니라 건물에서 뛰어내리는데 날개로. 그 요즘에 게임도 있습니다. 날개 달고 산에서 뛰어내리는 거 있어요. 이렇게 어느 정도 과학과 어느 정도 이론에 의해서 뻥을 치는데 얘네들은 그냥 무조건 날르잖아요. 팔만 뻗으면 쫙 가잖아요. 이게 공산주의입니다. 이게 주사파 애들 그런 거예요. 이놈들. 그러고서는 이제 사기, 사기 전술로 치다 치다 이제 부정선거를 해먹은 거 아닙니까? 이제 또 부정선거 합니다. 제가 매일 이런 걸 주장하는 게요. 당하고 난 다음에, 예, 죽은 자식 불알 만지면 죽은 아들이 살아옵니까? 죽기 전에, 죽기 전에 살려야 돼요. 우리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죽은 다음에는 아무 뭐 해봐야 조중동이 그때 부정선거 취재 안 한 거 통안에 뭐 사과문을 쓰고 사설을 쓰고 개나발을 불어도 소용없어요. 나라가 넘어간다면. 제가 어저께 예술의 전당 앞으로 이제 산책을 하는데 어떤 분이 저, 전 반갑다고, 아, 이봉규 박사 아니냐고 저 반갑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매일 본대요. 그런데 첫 마디가 그겁니다. 조선일보는 왜 부정선거 보도 안 합니까? 저한테 그래요. 제가 무슨 조선일보 출신도 아닌데 티비조선에서 물론 오 년간 방송은 했지만 제가 조선일보 직원이 아니잖아요. 근데 조선일보는 왜 보도, 저 부정선거 보도 안 하세요? 이러면서 미치겠습니다. 가슴이 답답해 죽겠습니다. 그러시더라고요. 인텔이세요. 인텔이신데 음악가신데 어, 이런 분들이 국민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제라도 조선일보, 동아일보, 중앙일보, 메이저 레거시 보수 언론이라고 하는 데서 취재를 해보세요. 아니 그러면은 아 좋아. 부정선거 아니라고 한번 취재해봐. 그럼 부정선거 아니라는 거 한번 좀 딱 기획 취재해서 탐사보도해서 한번 내놔봐. 그건 자신 없지? 알고 있지 부정선거인지. <laughs> 그러지 맙시다. 일본이 더 왼수냐 중국이 더 왼수냐. 아유 말할 것도 없어요. 중국이 몇백 배 더 왼수입니다. 아이.